타이어를 좀 교체하러 왔습니다. 앞 타이어가 좀 마모 상태가 심해서 안전을 위해서 돈이 들더라도 좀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새 타이어죠. 어, 제가 바꿀 기존 타이어와 동일한 타이어입니다. 이것과 이거. 네, 가격은 뭐 육천이백 밧을 달라고 하네요. 한 짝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살짝 위험하죠. 네. 근데 라오스 도로 상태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와, 이건 뭐 교체가 필요합니다. 어휴, 고생 많았다 타이어야. 이제 푹 주렴. 라오스 사람들은 저보다 더 하시네요. 이, 이렇게 될 때까지 타시고 가셨네. 조금 뭐 다 터져가지고 가시고. 이게 이제 얼마 전에 다 타이어 간 것들인데 이건 뭐 완전히 어이구, 제가 정말 양호하게 빨리 바꾼 거였네요. 어, 라오스 사람들이었으면 이거 한 일 년은 더 타고 갈았겠네. 오, 야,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방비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점심을 좀 먹고 또 오늘의 촬영을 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우뿐, 카우뿐인데 이제 치킨 커리가 들어간 카우뿐입니다. 어우, 닭다리 실하다. 오, 치앙마이에, 태국 치앙마이의 카오소이하고도 약간 좀 흡사한 맛입니다만 면발도 다르고 또 구체적인 맛은 좀 다릅니다. 방비엥에서 카시 또 뭐 어쨌든 루앙프라방으로 연결되는 길은 일 년 내내 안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특히 우기철 끝나고 나서 아, 이, 이 시월, 십일월 이 시즌은 정말 길이 최악입니다. 최악. 어, 방콕에서 차가 왔어요? <laughs> 방콕에서 여기까지 왔네. 대단하시네. 네, 이곳은 이제 팟땅입니다. 팟땅. 방비엥에서 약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죠. 방비엥에서 북쪽으로 루앙프라방 가는 길로 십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자동차로는 길이 좋지 않아서 한 이십오 분, 오토바이로는 한 삼십여 분 정도 걸리는 그곳입니다. 이곳이 이제 어우, 물 색깔이 완전 밀크커피색인데, 예, 이게 남송강입니다. 남송. 방비엥의 대표적인 흐르는 강이죠. 그게 이렇게 쭉 연결됩니다. ສະບາຍດີ.
สบายดี บ่ไปโรงเรีย นบ่ จักโมงไป หนึ่งโมง
<laughs> ไปแล้ว หนึ่งโมง. 어. 아이고, 애들 더워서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런 강이 정말 이 남송강이 놀기는 정말 좋습니다. 근데 물 색깔이 오, 최악이네요. 최근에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마 이 토사들이 많이 유실된 것 같습니다. 참, 이 다리 끊어지면 북쪽으로 못 가죠. <laughs> 이게 이 다리가 정말 중요한 다리입니다. 아까 그 태국차 인제 왔네. <laughs> 방콕에서 있다가 여기 오니까 막 어버버한가 봅니다. 태국차들이. ສະບາຍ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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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ໄປໃສ ໄປ ໄປໂຮງຮຽນ ໄປໄປ <laughs> 남자인지 여자인지 살짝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ສະບາຍດີ ໄປໂຮງຮຽນ
<laughs> 그런데 그 친구들이 상당히 인싸입니다. 라오스에서는 정말 인기가 남녀 되게 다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이 뒤에 이 방비엥만의 이 아름다운 절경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파가 우리나라어로 따지면 말로 하면은 뭐 절벽, 수직 절벽이란 뜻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석회암으로 돼 있는 방비엥 특유의 그런 절벽, 그리고 땅이 이제 수직이라는 뜻이니까 절벽이 서 있는 뭐 그런 뜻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팟땅. 마을 문도 있고. 네, 이곳은 이제 뭐 방비엥에서 꽤 떨어져 있다 보니까 관광객이 있는 건 아니고. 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ໄປໃສ ໄປໃສ 방히야, 흉이안.
ໄປ ໄປໂຮງຮຽນ
<laughs> 후후후후후. 마을 식당이네. <laughs> 식당. 뭐 파는 거 없으신가? ສະບາຍດີ ຂາຍຫຍັງ
ເຂົ້າປຸ້ນ ເຂົ້າປຽກ
ເຂົ້າປຸ້ນ ເຂົ້າປຽກ ກາເຟມີວະ ກາເຟ 어, ກາເຟ ຈອກໜຶ່ງເດີ ຊື້ບ້ານເດ
ແມ່ນ. ກາເຟ ມີແຕ່ຕົວນັ້ນ.
ບ້ານຜາຕັ້ງ.
파, ບ້ານຜາຕັ້ງ.
ຜາຕັ້ງ.
아, ມີຄົນຫຼາຍວະຢູ່ນີ້ ຫຼາຍ ປະມານ ປະມານຈັກຫຼັງຄາ 오, ສອງຮ້ອຍປາຍວະ ໃຫຍ່ແທ້
ແຄມ ສອງຮ້ອຍປາຍ. ແມ່ນ.
ໄປພຸ້ນແລ້ວກໍຂຶ້ນເປັນ
오.
ເຂົ້າກອງ.
어, 어.
ເຂົ້າກອງ.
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구나.
ສະດີ
바로 한 잔 맛을 보도록 하죠. 와, 완포?
ຫວານວະ ເຈົ້າບໍ່ມັກຫວານເນາະ.
<laughs> 음, 대화 ບໍ່ເປັນຫຍັງ ແຊບແຊບ. 음. 또난 팥땅와.
ແມ່ນ.
아, 저기 절벽 같은 게 팥땅이군요.
ອັນນີ້ຈະແມ່ນ ບ້ານພັດຕາ.
아, ສະບາຍດີແມ່ຕູ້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ໂອ້ຍລະຖ່າຍເອົາແມ່ເຖົ້າເດ້ເນາະແມ່ແມ່ແມ່ ເຖົ້າງາມປານນີ້
<laughs> 어, 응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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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ແມ່ເຖົ້າງາມປານນີ້ຍັງວ່າໃຊ່ເອົາແມ່ເຖົ້າ
<laughs> ໄປທ່ຽວບ້ານ ມາທ່ຽວບ້ານ. 음.
Hello.
Hello.
ໄດ້ບໍ່ມ່ວນ.
ເຈົ້າຊື່ຫຍັງ?
มันซื้อมัน มันซื้อมัน อืมมัน
<laughs> 어? 뭔? 뭔? 아니요, 짝빌래요.
ตัวนี้ต้องปีละมันสาม
째삐. 빼삐. <laughs> 빠이 홍이야 놔.
อืม
음. 빠이 와이와이. <laughs> 아, 이쪽으로 새길이 있나 보네. 아, 여기가 학교야?
학교.
아, 그래서 애들이 이쪽으로 학교를 가는구나.
아, 저쪽도 길이 그
저쪽에도 길이 있고 이쪽에도 어, 소도 있네.
아, 저쪽 학교 와요?
소도 학교 왔네. 으, สบายดี. <laughs> 오, 지난번에도 얼마 전에도 사 먹었는데 또 하나 사 먹어봐야 되나?
เขาจะชิมมา สบายดี ได้กินได้ เลยอ่ะ
สบายดี. กินได้บ่. <laughs> 오케이. 여기 우리 어피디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짠. 뭔지 몰라도. 이건 카우삐약, 땀막풍, 짬 카우삐약.
ตำข้าวเปีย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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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하나 사주세요.
짬 카우삐약?
아, 그러니까.
어, 그거 하나 고르세요. 아, 내 어피디도, 어, 그게 뭐지? 네, 이게 뭔가요?
ได้บ่
아이스크림 같은 거.
아, 이또?
이름이 디또.
이또.
네, 이렇게 먹고 그거 많이.
음, 어, 드셔보세요. <laughs> ສະບາຍດີ. <laughs> ເທົ່າໃດເນາະ 송환.
เอาพอดีสาม พันอันละ พัน พอดีสามพัน
음, 음. 오케이. 안녕 탕끼.
แมนอันพันกีบ ขายเทคนิคนิดหน่อย ขายได้คือ ใจเด้อ เลย
음. <laughs> 대화 셉. <laughs> 카우삐약. <laughs> 귀여워 죽겠네, 애들.
ของลูกอยู่พี่เด้ อายส่งมา
에, 점심시간인 거죠. 이렇게 본의 아니게 또 학교로 들어오게 됐네요.
네, 다 전집 전집.
다 그러니까 이 초등학교 애들은 전부 청기부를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간식 사 먹는 거예요. 라오스식 전통 고무줄놀이인 것 같습니다. 아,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오, 바닥에 또 엎드려? 오. <laughs> 아. <laughs> 아, 물 색깔이 메콩강보다 더 더티해졌습니다. 최근에 폭풍의 뭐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꽤 왔거든요. 정말 심한 흙탕물이 됐습니다. 남송강도. 역시 날씨가 맑으니까 그림은 좋습니다. 하늘과 산세가 만나는 부분이 정말 아름다워요.
네, 이 블루라군의 물 색깔은 뭐 여전히 좋네요. 남송강하고는 다르게 물 색깔을 에메랄드 빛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참 여전히 그래도 방비엥 하면 블루라군입니다. 아이고, ສະບາຍດີ. 오, <laughs> 오, 댕고이 댕고이. 양 버헌 능비와 버헛 짝드안 쌈드안.
ว่า สามเดือน
오, 안 싸우와.
อืมด่าน เสา
어, 어. <laughs> 와, 천사 같다. 으아,
เออเรียนมองเนาะ
너무 예쁘다. 아이고. 여기 이제 몽족마을입니다. 방비엥에서 좀 내려오다 보면 타흐아 지역이 있는데요. 남름댐 북쪽 그쪽에 근처에 몽족마을이 있어서 한번 지나는 길에 들러봤습니다. 아, 몽족마을이라 몽족어라 전혀 알아들 수가 없지만, 아이고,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여정 여정 <laughs> 여정. 아이고, 어, 어, 어머니가 다리가 두 분 다 없으시네.
อยู่อยู่นี่ บ้านสองสนุก ส้ม สนุก อ่า
스반, 어, 부산도 어, 반몽 콤몽 매나.
เออ คุ้มมง เออ
ค้าขัวมาเบื้องนี้ละคุ้มมงค้าขัวเบื้องเนอละคุ้มเรา ลุ่ม
โอ ้
아, 응암 응암 반응암 라이.
กูจี กูยังมัวเขา
어, ສະບາຍ. 아이고,
เว
몽족 특유의 그 약간 좀 시크하고 낯을 가리는 게 좀 강하게 있습니다. 라오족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 있죠. 여정 ສະບາຍດີ. <laughs> 댕도이 hi. <laughs> Hello hello. 오, 나학. 어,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오, ສະບາຍດີ. 마을에 불편하신 분들이 많은데 무슨 사고가 있으셨는지.
ไป แม่
เออบ้านนี้หรือบ่เสียง ค่ะ บ้าน นี้อะเด้เป็นนี่นี่เสียง ขาดหลายบ้านนี้เออเป็นพยาธินี่แหละ
บานบาน นี้เนาะ โอ้ โดย เป็นพญาบอกอ๋อยังพองพอง มีคน เดียว
เป็น หลาย บ้าน
아, 병이 걸리셨어. 근데 저쪽 메타오 유품이 송콘
เดี๋ยวอยู่อยู่คุณ หมีชอบ คน
เออ มีมัดนี่ใบบุไลแล้ว
유크간. 아, 사고가 아니고 병 때문에 아마 당뇨 때문에 그러신가?
แน่ แน่
아,
เออ
여정 여정.
ได้แล้ววะ
아, <laughs> 여정 <laughs> 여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그 몽족 마을을 오면은 왠지 좀 더 친숙한 느낌이 납니다. 예, 좀 더 친숙한 느낌이 나고. 어, 근데 마을에 어, 무슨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뭐 질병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당뇨가 아닌가 싶으시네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여종, 여종. <laughs> 얘, 얘도 여종아. <laughs> 아, 야, 이쁘다. 아, 근데 몽족 분들은 진짜 가까이 가기가 조금 힘들긴 합니다. 시, 워낙 시크하셔서 네, 가까이 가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 <laughs>
마지막 거 없어 이제는.
어, 없어? <laughs> 더 몰라요. <laughs> 아, 천사다 진짜 천사. 와. <laughs> 천사. <laughs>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laughs> 아, 이 몽족 마을이 왠지 좀 더 정이 가는 느낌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정확하게 뭐 고구려 유민이다 뭐 그런 물증은 없는데 심증만 있는 거죠. 아, 예쁜 마을이었습니다. 컵짜이 빠이건드. <laughs> 소피 소피 컵짜이.